아니, 멀쩡히 수익 잘 나는 내 퇴직연금을 내년 유월까지 해지하라고? 그러면 내 노후는 말이 되고?
안 돼!
주변 사람이 성공한다! 안녕하세요, 리틀개미 기버청년 근희입니다. 지금 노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모두 화딱지날 만한 일이 하나 터졌습니다. 바로 정부에서 퇴직연금으로 랩어카운트를 가입하는 것이 법령 위반이라고 판단하고 가입계약을 내년 유월까지 전부 해지하라고 증권사에 통보한 것이죠. 랩어카운트란 금융사가 고객이 맡긴 돈을 알아서 굴려주는 상품입니다. 전문가들이 시장 상황에 맞게 주식, 채권 등 자산을 알아서 배분해주기 때문에 투자에 자신이 없거나 시간이 부족한 직장인들에게 상당히 인기였죠. 작년 같은 경우는 시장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혼자서 투자하더라도 수익이 좋았던 분들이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올해는 작년같이 수익이 잘 나는 해가 아니기 때문에 혼자 하기 어렵습니다. 내가 사면 내리고 내가 팔면 오르니 차라리 증권사의 운용을 맡긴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고용부에서 미래에셋증권에서 판매하던 이 랩이 불법이라고 하여 판매 금지를 통보한 것이죠. 연평균 오 퍼센트씩 수익이 나며 만족해했던 직장인들은 날벼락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연금은 보험사 혹은 특정금전신탁으로 해야 한다고 근로자 퇴직연금 보장법에 명시되어 있는데 미래에셋증권에서 판매하던 이 랩은 법을 어겼다고 본 것이죠. 이 상품은 이천구 년도에 판매를 시작해서 연평균 오 점 팔팔 퍼센트의 준수한 수익률을 내고 있다고 해요. 작년 일 년 수익률은 팔 점 팔칠 퍼센트이고요. 지난해 국내 퇴직연금 평균 수익률이 연 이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하다는 걸 감안한다면 주식을 잘 모르거나 직접 운용하기 바쁜 직장인들에겐 상당히 준수한 수익률이죠. 그러나 미래에셋증권은 퇴직연금으로 랩어카운트에 가입한 고객 이만 이천 명에게 문자메시지로 내년 유월까지 상품을 해지해달라고 통보했다고 해요. 랩어카운트를 통해 만족스럽게 퇴직연금을 운용하던 사람들은 이제 내년 유월 말까지 새로운 투자처를 찾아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직접 투자 운용 못하면 퇴직연금 하지 말라는 건가요? 부동산 대출 규제로 내 집 마련도 못하게 하더니 이젠 노후 준비까지 막아버리네요. 제발 그만해. 이러다 우리 다 죽어. 현재 우리들에게는 노후 준비를 하려면 두 가지의 어쩔 수 없는 선택권이 있습니다. 하나는 정말 열심히 해서 직접 투자 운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보험사의 변액연금을 가입하시는 것이죠. 물론 변액연금도 가입한다고 그냥 수익이 나는 게 아니에요. 회사마다 수익률의 차이가 있고 또 같은 회사 안에서도 펀드마다 수익률의 차이가 크기 때문에 고객들도 어느 정도 알아야 됩니다. 기버청년도 최근에 한 고객의 변액연금 리포트를 받아봤는데 작년장이 그렇게 좋았는데도 방어형인 채권형 펀드에만 가입이 되어 있어서 같은 보험사라도 남들 벌 돈의 절반밖에 못 벌었더라고요. 정말 안타까웠습니다. 때문에 직접 운용할 자신이 없다면 펀드를 지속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설계사에게 문의하거나 자동적으로 시장 상황에 따라 펀드 내용이 변경이 돼서 고객이 신경 쓰지 않아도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품에 가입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어때요? 이제 퇴직연금도 스스로 잘 관리해야 되겠죠? 다음번에는 변액연금도 스스로 잘 관리하실 수 있도록 펀드나 시장 상황에 대해서 좋은 정보 팍팍 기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버청년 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